네, 곧 개회식을 시작할 수 있도록 자리에 착석을 해주시길 다시 한번 1회 남대구 청년회의소와 함께하는 그림 그리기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남대구 청년회소 사무국장 김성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참석하여 주신 내빈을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1회 남대구 청년회소와 함께하는 그림 그리기 대회 준비위원장이자 남대구 청년회소 회장 박주원입니다. 회장님, 그리고 김기국 국회의원님, 병훈현 남구의장님, 그리고 남구교육지원청 이태열 남구교육장님, 그리고 한국미술협회 대구지회 신재순 부의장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청년의 열정으로
대구지부 청년회의소 지부회장 서희성입니다. 예, 오늘 또 이 좋은 자리에 제가 오게 돼서 무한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저 남대구 청년회의소 제1회 그림 그리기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가 좀 올 우려가 있어서 짧게 하겠습니다. 우리 박주원 회장님 그리고 우리 JCI 식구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같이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 사랑하죠? 할아버지 할머니도 사랑하죠? 외할아버지 외할머니도 사랑하죠? 네, 감사합니다.
부회장님과 본대회 준비위원장이신 정한주 상임부회장으로부터 대회 요강 발표가 있겠습니다.
습니다. 그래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좋은 이렇게 미술대회를 해주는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이렇게 우리 임병현 남구청장님 그리고 우리 <clears throat> 국회의원님을 비롯해서 이게 <clears throat> 여러분들께 협조해 주셔서 상당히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는 관계로 오늘 께서 그려야 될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치부와 초등학교 저학년부는 나의 꿈입니다. 그래서 나의 꿈에 대해서 자기가 어떠한 꿈을 갖고 이제 세상을 살아갈지에 대해서 그려주시고, 또 하나는 행복한 우리 가족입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셔서 그려주시고, 초등 고학년부 4, 5, 6학년은 풍경화입니다. 그래서 대동문화전당 요 주변의 풍경을 그렇게 그려주시면 되고, 또 하나는 경험화로 행복한 우리 가족, 둘 중에 한 가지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후 3시까지 접수처로 접수하여 주시고, 심사 기준은 자, 먼저 뚜렷한 주제의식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주제의식을 가지고 자기의 생각을 잘 나타내는 그림을 심사를 좋은 <clears throat> 작품으로 심사할 예정입니다. 또한 더 좋겠죠. 그렇게 해주시고 절대 뭐 어머님이라든지 아니면 같이 오신 선생님이라든지 절대 이렇게 대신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렇게는 하지 마십시오. 보통 보면 그렇게 많이 하시는데 나중에 심사할 때 보면 다 표시가 납니다. 오히려 아이들 그림을 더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스스로 그리는 이러한 그림을 중점적으로 심사할 예정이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멋있는 그림을 그리도록 여러분한테 화이팅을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청년회소와 함께하는 그림 그리기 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참석해 네, 지금 비가 올 경우에 실내로 그리기 대회 장소를 마련을 해 두었습니다. 왼쪽 편의 문화전당 실내를 이용하셔도 네, 각 주제별로 맞는 그림을 그리신 후에 3시까지 그림을 제출하여 주시면 되겠고요. 비가 오는 관계로 문화전당 실내와 그리고 길 건너편에 있는 대명중학교 체육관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3시까지 제출을 부탁드립니다.